그라비티.
찍먹 아니고 풍먹 리뷰어 십선비야. 오늘은 라그나로크 최초의 SRPG 라그나로크 택틱스를 알아봤어. 지스타 때 게임판을 찢어먹겠다고 장담을 했던 게임인데 실제로는 어떤지 알아보자. 방치용이라고 해서 AFK 아레나나 포링의 역습 이런 거 생각했었거든. 근데 방치 플레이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지 않더라고. 쌓아놨던 경험치랑 아이템 털어먹는 게 다인데 주는 양이 많지를 않아. 방치보다는 스테이지 클리어와 아레나에 초점을 맞춘 게임이야. 홍보 포인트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전투 방식은 요즘 유행하는 auto battler 방식이야. 롤토체스 같은 거 있잖아. 배치랑 공격 대상 설정해주면 알아서 들이박어. 너무 세게 박길래 질러준 줄 알았네. 근데 미묘해. 차별화된 재미를 느낄 수는 없었어. 그래픽도 준수하고 시스템도 나쁘지 않고 라그나로크라서 친숙하기까지 한데 대체 이 어중간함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누가 이길까? 그런 긴박감, 전략을 이렇게 저렇게 짜서 클리어해볼까? 이런 즐거운 고민의 시간이 없었다. 그 이유는 밸런스가 붕괴됐기 때문이야. 애초에 좋은 캐릭터가 정해져 있다고. SS급, S급 캐릭터 뽑아서 현질 많이 해서 고렙으로 키운 애가 거의 100% 이기는 시스템이야. SRPG의 핵심은 전략성 아닐까? 쪼렙 캐릭터라도 상황과 컨텐츠에 따라서 필수 캐릭터로 변모하는 그 과정에서 전략을 짜는 즐거움이 생겨나는 건데 라그택틱스는 one team으로 대부분 콘텐츠를 돌 수 있어. 그러니까 밋밋하지 게임성이. 1회 뽑에 2,000원에서 2,500원 사이고 S급이 5% 정도, 가장 확률이 낮은 인간형 SS 등급이 0.1% 정도야. 뽑기도 뭐 무난하지. 푸시도 많이 주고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무료 뽑 50번은 할 수 있어. 거기다가 S급도 퍼주는 편이라 초반에 별로 지를 필요가 없어. 무과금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 초반까지는. 이 게임에서 제일 재밌는 건 소환사 리그야. 클래시 로얄이랑 거의 똑같아. 실시간으로 한정된 자원을 소모해서 상대랑 PVP 뜨는 건데 이 게임 중 유일하게 내가 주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구나 생각이 든 컨텐츠야. 아레나나 스테이지 전투보다는 한 30배 재밌어. 아쉬운 건 클래시 로얄과는 달리 사용할 수 있는 마법 카드가 제한돼 있어서 역시 물량빨, 렙업빨로 승부가 결정된다는 거. 배후를 습격하는 고블린통 같은 변수가 없어. 내가 게임하면서 긴장감도 없고 힘도 빠지고 이런다고 했잖아. 난 이게 사운드 문제지 싶어. 초반에 현질 부추기면서 아양 떠는 포링 목소리 제외하고는 캐릭터들 대사가 없어. 스킬 이펙트나 타격 이펙트도 거기서 거기야. 그러니까 그냥 싸우면 싸우나 보다, 뽑으면 뽑았나 보다 하고 심드렁하게 되더라고. 일러는 수준급이야. 그 귀염귀염한 라그 캐릭터들이 그대로 등장해. 근데 게임이 관상용은 아니잖아. SRPG 게임이면 전투가 재밌어야 할 텐데 라그나로크 최초의 SD3RPG가 아니라 SD 라그나로크 수족관 같은 느낌이야. 캐릭마다 고유의 스킬을 가지고 있어. 탱, 딜, 힐, 서포트, 근, 원으로 구별된다고 보면 돼. 특이하다고 볼만한 건 주니어 시스템이야. 룬을 장착하면 새끼를 달고 나와. 몬스터의 미니미인데 전투력 뻥튀기용이지. 근데 이것도 특색이 없어. 굳이 있어야 할까 의문이 드는 시스템이야. 변수를 창출하지 않고 그냥 새끼 까기에 불과해. 대체 왜 넣은 걸까?
룸포에서 현질 더 하라고 만들어놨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초반 추천 캐릭터는 딜의 아울바론, 다크일루전, 탱의 레이브 올마이 정도야. 이 정도면 한 일주일간은 거침없이 달릴 수가 있어. 얘네들 특징은 S등급이라 육성 난이도가 높지 않고 준수한 성능을 발휘한다는 거. 일세마라. 게스트 계정으로 출발하는 건 국룰이지. 7회 뽑기 가능해. SS급 하나 나오면 출발해도 좋아. 근데 SS급은 진화가 어려워. 동일 영웅 1개, A 지정 유닛 1개, 동일 속성 유닛 1개. 이게 말로만 들으면 잘 모르는데 실제 하다 보면 상당히 빡센 기준이거든. 그래서 무과금으로 할 거면 S급 두세 개 나오면 출발하는 게 좋아. 여기다 과금할 생각이 없다면 말이야. 라그가 출시된 게 2002년 7월이니까 벌써 20년 가까이 된 게임이야. 귀여운 RPG 하면 마비노기, 메이플스토리, 라그 3대장인 거 인정하지. 근데 IP를 너무 우려내. 지금까지 라그 IP로 만들어진 게 37종이야. 6개월에 하나씩 출시한 건데 거의 게임계의 앤디 워홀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학교형도 똥나무 만든다고 떠나고 아마 그라비티가 새 IP 만들 여력은 없을 거야. 라그2 망한 게 컸지. 거기다가 2005년 경호 소프트웨어에 라그나로크가 인수됐거든. 약간 기생수 같은 느낌이야. 본체가 경호고 한국 그라비티는 껍데기만 남은 느낌. 경호가 라그 IP 쭉쭉 빨아먹다가 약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흠종무한 상황 펼쳐지지 않을까 싶어. 총평, 포링의 역습, 라그 M보다 낫다. 찢어놓겠다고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 설레발은 실패인데 서든2가 스쳐 지나갔다. 무난함이 장점이자 단점, 게임 전체적으로는 매가리가 없다. 롤토체스랑 클래시로얄 섞어놨는데 뭐 하나 만족스럽지가 않다. 이거 할 바에 AFK 아레나나 롤체 암별 저격땡이나 하러 가자. 요즘 버프됐더라고. 총점은 5갓 중 3갓이야. 그럼 또 보자고.